아, 이거 완전 이거 본부석이네, 이게.
근데 저기 안에 걸 다 갈아놓고
아, 어리, 어린 동생 있어?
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다 간단하더라. 어? 배터리는 점프선 하나로 끝나고 열쇠는 이걸로 그냥 끝냈다.
삼 번부터 칠 번까지 안타 쳐가지고 점수 삼 점 났어요.
한 점 더 최선을 쫓아가는
형아도 먹는데 형아도 먹는데 봐봐, 형아도 똑같은
많이 뜨겁지 않을까요?
지금 너무 뜨거운데.
네.
아빠 식혀줄게, 식혀줄게.
안 뜨거워요.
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
그러면 찬물을 좀 섞어요, 아버님. 네. 물.
이게 왜 이래?
아버님 먼저 드셔보시죠.
술 마시는 것처럼.
아니, 아니야. 그럼 먹어.
새컵에 따라줘, 새컵
몰라봐.
그거 더러운 거.
동현이까지 안타 쳐가지고 삼 점.
맛이 없나 보다. 맛이 없어?
네.
맛 없어?
가서 시동 끄고 와야지.
안 뜨거워.
시동 껐어. 도착해서 그랬더니 켜지긴 했는데 그래서 혹시 몰라서 좀 더
한 이십 분 걸어놓으라 하더라고요.
아니, 거기서도 한 열쇠 올 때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운행을 했는데
아쉬워가지고 어제요? 동네에서 또 드셨어요? 한 잔 더 했어요.
승아, 넌 가까 집에 가.
이제 시작인 거야?
이, 이래 말.
이래 말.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네.
이렇게 보는 거지.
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름 좀 네.
아, 이름요?
모르세요?
일 번이 이주엽이고요.
음.
이 번이 아까 투수 황상현이고요.
주협.
삼 번은 김주환.
김.
지환이요.
아, 다들 거기 있어가지고 어떻게?
백 넘버가 안 보이니까.
그러게요. 네. 아이고.
아야.
얘가 더 추워 보여.
야, 손 들라 그러다가 안 된다.
코치가 저기서 온 거 아니죠? 코치가 저기 중계하고 왔더라고.
아, 그 이제 이게
그게 이렇게 똑같은 거야.
쓰리볼인데 그냥 쳐버렸네요.
아웃이죠.
네. 얘가 칠 번이죠.
네.
백넘버.
네, 한상철.
황.
한상철.
한상철.
이거 뭐 멀리 이거 하면 이거는 멀리 가야 돼. 그러니까 공격을 그냥 이게.